안녕하세요. 몬그램입니다. 오늘은 중국의 최대 명산 중 하나인 황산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갑자기 왜 그러냐고요? 뭐, 그냥 보세요. 가끔은 이런 영상도 괜찮잖아요. 그럼 뭐 대충 이야기해볼게요. 안휘성 남동부 해발 1860m인 연화봉과 해발 1000m 넘는 72개의 봉우리가 있는 황산은 중국 4대 명산 중 하나입니다. 정색하고 이야기하니 너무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인터넷에서 긁어온 거랍니다. 중국인들 가장 좋아하는 산들 중 하나죠. 중국말 중엔 황산에 오르니 천하에 오를 산이 없더라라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. 케이블카와 도보를 통해 등산할 수 있는데 정상에 올라갈수록 계단이 좁아지는데 계단 바로 옆에 낭떠러지가 많아 아름다운 풍경에 취하면 실족할 수도 있으니 사진 찍을 때 반드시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. 발밑으로 펼쳐지는 구름과 노을 풍경은 절경이긴 하네요. 이상 몬그램이었습니다. 이런 영상은 자주 못 올릴 것 같아요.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. 아우, 닭살 봐.